안녕하세요. 배비꼬입니다. 배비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 치지직 공식 제작 지원으로 진행되는 뱁터뷰 첫 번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첫 회차인 만큼 특별한 분들을 모셔봤는데요. 자, 독일에서 유소년 축구 선수로 활약 중인 미래의 기대주, 그리고 그 선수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원하고 성장의 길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에이전시 관계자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낯선 환경 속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 선수의 솔직한 이야기, 그리고 국제 무대에서 우리 선수들을 돕고 있는 에이전시는 어떤 일을 하는지 뱁터뷰 첫 회차에 모두 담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두 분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축구랑 학업을 병행하면서 생활하고 있는 축구 선수입니다.
<laughs> 네, 선수님 반갑습니다. 독일에서 이제 축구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데 축구를 하면서 마음가짐이나 마인드셋이나 아니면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 같은 게 조금 달라진 게 있을까요?
독일은 피지컬과 전환 속도가 매우 빨라가지고 처음엔 많이 놀랐는데 저는 사이드백이랑 센터백을 팀에서 하고 있어서 한 포지션보다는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더 유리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사이드백 하신다고 했는데 왼쪽 오른쪽 상관없나요?
네,
어, 양발인가요?
양발은 아닌데 감독님께서 왼쪽으로 많이 세우시더라고요.
아, 어릴 때부터 수비수였어요?
근데 중학교 때부터 센터백이랑 윙백을 번갈아 가면서 했었습니다.
오, 본인의 성향이나 적성이나 그런 거에 잘 맞아요?
네,
오, 키가 커요?
백칠십삼 정도 됩니다.
백칠십삼. 아, 근데 지금 한창 성장기니까 더 크겠다.
네,
그쵸?
네,
<laughs> 아, 여러분 너무 귀엽죠? <laughs> 저희 선수가 아까 전에 인터뷰 시작하기 전에도 계속 대답을 네, 예 이렇게 하셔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laughs> 한참 웃었는데, 네, 아직 긴장 많이 되나요? 좀 더 편하게 말해도 돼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유, 귀여워라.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또 하겠습니다. 독일에서 지내다 보면은 아무래도 응원하는 팀이 있게 되는데 혹시 어떤 클럽을 응원하는지 아니면 뭐 선수, 응원하는 선수가 있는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가장 좋아하는 독일 축구 클럽은 프랑크푸르트라는 클럽이고 아무래도 선수는 요슈아 키미라는 선수를 좋아합니다.
네. 오, 아니 근데 키미 선수를 좋아하는데 바이에른 뮌헨은 응원 안 해요?
제가 그 피에스지 팬이어서 뮌헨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아! 아, 어떡해. 아니, 저는 바이에른 뮌헨 팬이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은 프랑크푸르트 클럽을 응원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어요?
네. 독일 클럽 경기를 많이 챙겨보다가 프랑크푸르트라는 경기를 좀 봤는데 다른 독일 팀에 비해 엄청 잘하는 것은 아닌데 그래도 중상위권을 잘 하고 있어가지고 좀 좋아하게 됐습니다.
<laughs> 음. 그렇죠. 아무래도 분데스리가에서 잘하는 팀을 응원하려면 바이에른 뮌헨을 응원해야 되는데 <laughs> 피에스지 응원하신다고 하니까. 근데 얼마 전에 혹시 경기 보셨어요?
네.
<laughs> 어땠어요? <laughs>
어, 그냥 중간에 보다 꺼가지고.
<laughs> 막 울화가 치밀었나요? 화가 났나요?
예.
네? <laughs> 그러면은 피에스지 팬이면은 이강인 선수의 영향도 좀 있나요?
아니요, 마르키뉴스라는 선수 때문에 좋아하게 됐습니다.
어, 마르키뉴스. 피에스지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예요?
네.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마르키뉴스가 센터백인데 다른 센터백에 비해 키랑 피지컬은 많이 좋지는 않지만 영리하게 잘 해서 주장으로 오래 잘 버티고 있는 선수라서 좋아합니다.
네. 오, 좀 영리하게 수비를 하니까, 플레이적으로 영리하게 하니까 좋다?
네. 네.
오, 그러면은 롤모델로 삼는 그런 선수는 둘 중에 누굴까요?
네. 마르키뉴스입니다.
아, 마르키뉴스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는 선수가?
네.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우리 다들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미래의 마르키뉴스입니다. 아시겠죠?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또 드릴게요. 축구하면서 있었던 어떤 재밌는 에피소드나 아니면 뭐 이렇게 기억에 남는 순간들 있을까요?
독일에 와서 처음으로 포칼 팔 강컵을 연장전까지 다 뛰어봤는데 하지만 승부차기에서 져서 좀 아쉬움에 가장 기억이 남는 것 같습니다.
네. <gasps> 오, 포칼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아는 포칼은 데에프베 포칼컵인데 이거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유소년 팀들도 포칼컵이 따로 있나요?
네, 유소년 팀들도 포칼컵이 따로 있습니다.
오, 그렇구나. 거기 팔 강까지 올라갔다?
네.
그럼 연장까지 다 뛰었다고 하는 거면은 풀 경기를 다 뛴 거네요? 체력적으로 어, 너무 힘들거나 하지 않나요?
처음 연장전을 뛰는 거여서 힘들긴 했는데 좀 많이 많이 좀 이기고 싶었어가지고
네네.
오, 많이 이기고 싶어서 아무래도 이제 선수다 보니까 승부욕이 있죠.
네.
그쵸?
네.
아, <laughs> 축구 얘기 좀 더 듣고 싶은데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축구 관련해서 뭔가 또 떠오른 에피소드 뭐 그런 게 있을까요?
한번 훈련 때 뮌헨 유망주 애들이 와가지고 한번 같이 해보긴 했었는데
오.
저랑 동갑이어가지고 한번 경기 같이 뛰어봤습니다.
뮌헨 유망주들은 어땠나요? 한국의 이제 동갑내기 유망주 선수들하고 또 어떤 차이점이나 어떤 비슷한 점이 있었나요?
확실히 좀 눈치 보지 않고 좀 자유롭게 플레이하는 모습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오, 신기하다. <laughs> 눈치 보지 않고 플레이한다는 게 이제 본인이 생각한 바대로, 그러니까 누군가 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개의치 않고 한다는 건가요?
네.
오, 그렇구나. 어, 아, 그러면 여기서 잠깐 에이전시님한테 궁금한 게 한국 유망주 그 유소년 선수가 독일에 지금 대략적으로 얼마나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기준을 어떻게 두는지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일단 독일에 나와 있는 선수들은 그래도 한 일이백 명 정도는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꽤 많네요. 그중에 한 분을 제가 이렇게 모신 거네요.
네. 아, 네.
<laughs> 그러면은 그 다른 유럽 국가에 비해서 조금 많은 편인가요?
네.
독일이?
네.
독일에?
아, 네. 독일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이유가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어떤 비자나 어떤 선수 등록 부분이 좀 독일보다 더 까다롭고 어려워서 그 쉽사리 이렇게 그게 해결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스페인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제 선수 등록 부분에서 약간 한국 선수들이 분쟁을 좀 많이 겪었어가지고 그런 이유 때문에 관리 감독이 워낙에 좀 심하기 때문에 스페인도 많긴 하지만 어, 쉽지, 네, 네, 쉽게 이렇게 선수 등록하고 행정적으로 해결하기가 쉽지 않고, 근데 이제 독일은 좀 한국 선수들이 행정적인 부분에서 해결이 쉽고, 또 독일 축구협회랑 피파랑 좀 많이 가깝거든요.
오. 아, 그렇구나. 음. 독일에 비해 많지는 않다? 음. 아, 그렇구나. 네네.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방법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결된다라는 어떤 선례가 많아서 그것만 따라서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 또 선수분한테 궁금한 게 하교를 하면은 몇 시 정도예요?
네.
정규 학업 시간 다 끝나고 그러고 훈련을 가는 거예요?
두 시, 세 시 정도에 학교가 끝나서 따로 집에 와서 음식 챙겨 먹고 오후 여섯 시쯤에 구단 운동을 갑니다.
음음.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훈련이 몇 시에 끝나요?
여섯 시에 해가지고 일곱 시 반에 끝납니다.
어? 생각보다 길지 않네요.
네.
저는 막 그렇게 생각했어요. 여섯 시에 시작하면은 막 한 밤 아홉 시, 열 시까지? 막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주말에 좀 더 길게 하나요?
주말에는 대부분 리그 경기나 연습 경기가 잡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평일에는 그러면 그냥 한 시간 반이면 웜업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요?
한국에서는 막 세 시간씩 해가지고 오히려 좀 피로가 많이 쌓였는데 독일에서 한 시간 반씩 열심히 하고 나면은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에이전시님, 혹시 아무래도 유소년이고 그렇다 보니까 좀 무리한 운동을 안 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건가요?
네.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독일 축구협회에서 훈련 시간 자체를 구십 분으로 좀 정한 게 있어요.
네. <gasps> 아.
왜냐면은 축구 경기가 구십 분이라서 그 구십 분 이내에 모든 체력을 다 쏟- 쏟을 수 있게끔 이제 하려면은 훈련도 약간 그런 식으로 시간을 딱 맞춰서 해야 된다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훈련을 좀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훈련 시간은 거의 구십 분으로 지정이 돼 있고 구십 분이 조금 넘어가는 경우에 있어서는 조금 특별하게 좀 더 많이 해야 되는 경우에는 더 많이 하긴 하는데 거의 모든 프로 구단들도 구십 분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어. 어.
그래서 네,
구십 분에 딱 익숙해지게 하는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랑 좀 다르게 훈련에 들어가면은 그 구십 분밖에 없다라는 것 때문에 선수들의 그 훈련 집중도가 좀 많이 높아요.
아. 아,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그 짧은 시간에 자기를 계속 잘 보여야 또 감독한테 뽑혀서 경기를 뛸 수 있으니까 훈련이 생각보다 좀 많이 좀 치열합니다.
아. 오, 네. 듣기만 해도 딱 진짜 엄청 치열하게 들려요. 진짜 그 구십 분 안에 필사의 노력을 하고 다 쏟아내야지 감독들한테도 조금 한번 눈에 띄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한두 구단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독일 전역의 프로팀들, 저희가 아는 도르트문트나 샬케나 거의 모든 유소년 팀들도 다 이런 식으로 해요.
아, 그렇구나. 처음 듣는 얘기여서 너무 흥미로웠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선수님, 축구 외에도 가지고 있는 꿈이나 또 하고 싶은 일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다른 나라를 여행해보고 싶은 게 좀 꿈이 있습니다.
어디가 제일 가보고 싶어요?
프랑스를 제일 가보고 싶기도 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나라의 문화생활들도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아, 프랑스가 혹시 가고 싶은 이유는 피에스지 때문인가요?
아, 네.
<laughs> 아, 그랬구나. 그럼 어떻게 뭐 바르샤 때문에 스페인 가고 싶거나 그렇진 않나요? 레알 마드리드는 별로 관심이 없나요?
네.
<laughs> 아, 라리가는, 라리가 축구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네. 잘 안 봐요.
아, 잘 안 봐요.
네.
오. 네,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입니다. 평소에 유튜브 자주 보나요?
네.
어, 그러면 좋아하는 유튜버 알려줄 수 있나요?
김진짜라고 그 축구 분석하는 유튜버 있습니다.
<gasps> 어머, 저도 좋아요. 김진짜님. 아무래도 축구선수시다 보니까 전술 분석이나 전술 얘기, 축구 관련 얘기하는 채널을 좀 많이 보시는구나.
네.
그러면 축구 관련되어 있는 채널 말고 다른 건 안 보세요?
먹방 많이 봅니다.
아, 먹방이요? <laughs>
네.
네. <laughs> 자, 그럼 다음 질문. 앞으로 혹시 어떤 선수로 성장하고 싶은지 그 꿈이나 목표가 조금 궁금합니다.
저는 개인을 위한 선수가 아닌 팀을 위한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팀원들과 좀 감독님이 저한테 믿고 패스를 하거나 맡길 수 있는 선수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와, 팀의 그런 헌신적인 선수가 되고 싶다.
네.
꿈부터가 조금 수비수다, 진짜. 수비가 약간 이제 내가 다 막아줄게 이런 마인드가 좀 있어야 되고, 좀 팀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어, 너무 멋있다. 멋진 꿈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랑 다 같이 들었으니까 우리가 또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오늘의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뭔가 자유롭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네.
그냥 좀 독일 축구의 장점에서 좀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한국에서 삼 년을 훈련하고 독일에서 일 년 정도 축구를 하면서 느낀 점이, 한국 축구에서는 비니시우스 같은 좀 창의적이게 플레이하는 선수가 많이 없는데, 대부분 좀 한국 축구에서는 선배들이나 감독님 눈치를 보느라 좀 실수하는 게 두려워질 때가 많았거든요.
네.
근데 반면 독일에서는 좀 훨씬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가 있어가지고 실수를 통해 배우는 것도 많고 좀 창의적인 플레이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 면에서 독일 축구의 장점이 확실히 크다고 느꼈습니다.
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이제 나중에 진짜 유명해져서, 아, 내가 유소년 때 배비꼬라는 버튜버 채널에서 인터뷰했었어, 이런 말 해주는 그 날을 기대할게요.
<laughs> 네,
나중에 꼭 국대가 돼줘야 돼요.
네,
<laughs> 그러면 제가 이제 앞으로 오늘 인터뷰한 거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고 할 건데, 어떻게 한번 봐, 보러 와주실 건가요?
네, 아, 네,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건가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독일 관련해서 영상 종종 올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주변에 홍보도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아니, 아니 너무 귀여우시잖아, 다들. <laughs>
오늘 이후로는 취미를 저도 버튜버로 바꾸려고 어 확고한 생각이 좀 들었어요.
<laughs>
네.
부모님들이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의 각오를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네. 네. 한 달에 한 만 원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